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서 6장 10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성도님 서로를 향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라고 서로 인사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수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혹시 플래시보 효과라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아마 약을 한 봉 이만큼씩 타가지고 와서 드시는 분들은 아마 지금 이 효과를 누리고 계시는 분, 저희 어머니도 그랬거든요. 이제 하도 어려운 시대를 살다 보니까 이제 그냥 이 마음이 불안함이 이제 습관이 되어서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 그게 지금으로 하면 70대, 80대 뭐 이런 분이 특히 어머님들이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저희 어머니도 병원 한번 가면 검정 봉다리에다가 가득 채워 갖고 와요. 누가 어떤 미친 사람이 그만큼 약을 먹으라고 주겠어요. 그 안에는 소화제가 있고 수면제가 조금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마음이 두근두근 할 때 그 약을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이게 마음이 불편하면 소화도 잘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소화도 잘 되고 수면제를 살짝 들어가 있으니까 잠도 잘하고, 그래서 내가 마음이 이렇게 힘든데 약을 먹어서 내가 이렇게 좀 괜찮아졌구나 하는 게 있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플라시보 효과라는 거예요. 그 약의 효능은 거의 없는데 마치 그 약의 효능이 있는 것처럼 스스로 여기고 그 약의 효과를 얻는 것을 플라시보 효과라고 합니다. 그러면 정반대 효과도 또 있어요. 앞에 노자를 붙여가지고 노시보 효과라는 게 있습니다. 노시보 효과는 약이 정말 효과가 있는 거예요. 이 약을 먹으면 배도 안 아프고 머리도 안 아프다고 막 얘기를 하고 이 의사의 뭐죠 이게? 처방전을 보여줘도 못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약을 먹어도 배는 여전히 아프고 머리는 여전히 아픈 거예요. 못 믿는 거예요. 아, 이 약을 먹어봐야 나에게는 아무런 효과가 없다라고 여긴다는 거죠. 이게 바로 노시보 효과라는 것입니다. 플라시보 효과는 이 약은 효과가 있을 거라고 믿고 긍정을 하며 그 약을 먹을 때 없던 효과도 늘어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노시보 효과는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고 부정적인 효과를 낼 거라는 부정적인 생각 때문에 아무리 효능 좋은 약을 좀 처방을 해주고 먹게 해도 그 약의 효과를 못 느낀다는 것이죠. 이게 부정적인 사람이 좀 있잖아요. 뭔 말을 해도 좋은 걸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못 봤던 부정적인 면을 딱 찾아내가지고 정확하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놀라운 은사를 갖고 있어요. 부정을 정확하게 보는 은사를 갖고 있어요. 이런 분 주변에 있을 겁니다. 꼭 내가 그렇지 않은지 <laughs> 점검해 보실 수 있기 바라요. 부정적인 생각을 유발하는 게는 여러 요인 중에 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두려움이라는 거예요. 일단 이 안에 두려움이 딱 차잖아요. 그러면 좋은 것을 볼 수가 없어. 이 마음이 두근두근 하니까 무엇이든 간에 그런 많은 현상에서 나쁜 것, 부정적인 것을 딱 캐치해낸다는 거예요. 이미 마음도 그렇고 눈도 그렇고 부정적인 걸 볼 수 있는 마음이 딱 눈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좋은 것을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움이 있으면 두려움이 있는 사람과 함께 있어 보서 얘기해 보시면 계세요? 그분들이 막 좋은 얘기하고 즐거운 얘기하고 행복한 얘기 하나요? 안절부절 못해요. 안절부절 못하고 누군가 옆에 지나가면서 말만 해도 그게 나에게 해를 끼치고자 하는 말인지 막 의심하기도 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여러 부정적인 생각을 만들어내는 두려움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해 보니까 스마야가 느헤미야에게 다른 걸 심어주려고 하지 않아요. 두려움을 심겨주려고 합니다. 스마야가 느헤미야에게 쫓아가서 마치 예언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을 받고 그 예언을 하는 것처럼 느헤미야가 빨리 성전에 가서 숨어라. 곧 당신에게 와서 당신을 죽이려고 할 거다. 당신은 곧 죽는다. 그러니까 성전에 숨으면 살 수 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예루살렘이 전부 다 무너졌어요. 성벽도 무너지고 성전도 무너졌단 말이죠. 지금 성벽을 세우고 있는 거잖아요. 성전이 온전히 남아있나요? 안 남아있나요? 안 남아있어요. 성전이 아직도. 성전이 세워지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둥 있고 무너진 그런 곳이에요. 폐허가 되다시피 한 그런 곳에 가서 숨으라는 거예요. 그런 곳에 숨어봐야 숨김이 되겠어요? 성전에 가서 목숨을 부지할 수 있는 경우는 그 자리에 여호와 하나님이 임재했을 때예요. 그리고 허락한 사람이 그 안에 들어갔을 때만 생명을 부지하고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사람이 발을 들여놓으면 하나님께서 다 죽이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미 예루살렘 성전은 이미 하나님께서 떠난 후예요. 다 멸망해버린 그런 때라는 거예요. 그런데 스마야가 성전에 가서 숨으라고 숨으라고 그러면 너 살 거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거기 가서 너 죽으라는 소리거든요. 그거를 간파를 해요. 느헤미야가, 아, 스마야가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 아니구나. 스마야는 나로 하여금 죽게 하려고 하는 사람이었구나 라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사실 스마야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누구에 의해서 사주를 받은 사람입니까? 우리의 영원한 악역, 한 번도 빠짐없이 등장하는 사람, 두 사람이 있죠? 누구와 누군가. 이걸 잊어버리면 이제 절대 안 돼요. 예배를 제대로 못 드린 거라는 거예요. 산발랏과 도비야예요. 이 평생의 악역의 전담을 맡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에게 뇌물을 받고 거짓으로 예언을 한 거예요. 두려워 떨게 해서 느헤미야로 하여금 역사를 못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지금 성벽이 거의 완성이 됐어요. 이제 성문만 달면 되는 것이고 다 끝났어요. 1차적으로 느헤미야가 부름받은 그 사역을 다 마무리할 수 있는 그 단계까지 오니까 이제는 내부의 한 사람을 돈을 줘서 매수해서 느헤미야를 막 흔들어 대려고 한다는 거지요.
근데 이 스마야가 한 말을 두고 느헤미야가 이런 표현을 하게 됩니다. 13절 한번 보시면 이렇게 말을 해요. 그들이 뇌물을 준 까닭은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뭐하게 한다고요? 범죄하게 하고. 스마야는 산발랏과 도비야에게 돈을 받고선 느헤미야로 하여금 너 죽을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숨어 라고 말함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에 두려움을 딱 심어주려고 한 거예요. 죽이든지 죽게 만들든지 아니면 두려움을 심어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느헤미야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면 나를 두렵게 하고 이렇게 함으로 나로 하여금 범죄하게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스마야가 한 말 때문에 느헤미야가 두려워 떨기 시작하면 자신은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지르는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두려워 떠는 것, 무서운 상황에 놓이면 두려워 떨 수 있어요. 그거 인간적인 기본적인 하나님 주신 반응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근데 느헤미야는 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라고 말했을까? 왜 내가 두려워 떠는 것을 범죄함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말했을까? 두 가지를 하나님 저에게 주시는데, 첫 번째는 두려워한다는 것은 느헤미야가 속해 있던 상황과 환경을 주관하는 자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이라고 여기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아, 느헤미야가 지금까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지금껏 이 성벽을 쌓았다고 말은 했지만 실상은 그게 아니었구나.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고 믿고 역사를 한다고 말은 했지만 속내에는 여전히 사람과 환경을 보고 있었구나. 자신으로 하여금 그렇게 만든다는 것이에요. 두려움은 이런 것입니다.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니라 상황을 보게 만드는 거죠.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을 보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방법을 쫓아가게 만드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을까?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쫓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자체가 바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기에 범죄함이라고 느헤미야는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로는 자신이 산발랏과 도비야의 위협 앞에 겁을 먹고 두려워한다고 한다면 함께 역사를 감당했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은 이런 일을 해결할 수 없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분으로 여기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두려워. 수장이잖아요. 내가 지금 모든 역사를 이끌어가고 있는 사람 아니겠어요? 근데 산발랏과 도비야의 그 위협에 두려워 덜덜덜 떨고 있어요. 그러면 백성들로 하여금 아, 느헤미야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 문제조차도 해결할 수 없는 능력이 없는 분이구나 라고 여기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범죄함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신에게 두렵게 만드는 그 상황에 압도되려고 하지 않아요.
그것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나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두려움 상황에 놓이면 두려울 수 있어요. 그것이 범죄함이 아니에요. 근데 그 두려움에 압도되어서 내가 믿고 의지하고 바라봐야 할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게 자체가 범죄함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잖아요. 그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입으로는 네 말해놓고서는 막상 어려움과 두려움이 닥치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덜덜덜 떨고 있는 것이죠. 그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기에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나아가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두가 두려움에 직면할 때가 있을 텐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 과연 성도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우리 한번 찾아볼 수 있어야 됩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의 구절인데요. 여호수아서 1장 5절부터 9절까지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고 할 때 이것을 두고 항상 기도해요. 여호수아서 1장 5절부터 9절까지 보면 반복되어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죽고 나서 이제 광야 2세대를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들어가야 됩니다. 모세를 대신해서 리더십을 인계받은 여호수아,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사실 여호수아는 모세 옆에서 광야 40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해왔는지를 그 앞에서 정확하게 봤던 사람이에요. 목마르고 배고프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돌을 들어서 모세를 쳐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이 광야 1세대요 2세대입니다. 그 사람들을 끌고 지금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야 돼요. 여리고성이 있고 전쟁에 능한 백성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하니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 직접 갔다 왔잖아요. 정탐하고 왔어요. 어떤 사람 10명은 자기들이 메뚜기 같다고 말할 정도로 전쟁을 하기에 딱 알맞은 그런 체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로 즐비한 곳이 가나안 땅이었단 말이에요. 그 땅을 수시로 배반하고 죽이려고 하는 이 사람들을 데리고 들어가서 정복해야 한다니 얼마나 겁이 나겠어요. 내가 정복하기 전에 내가 이 사람들한테 맞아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너와 함께 있을 것이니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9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계속 강하고 담대하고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니. 심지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까지 하시죠? 뭐라고 했어요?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아니 어떻게 강하고 담대함이 명령한다고 강하고 담대함이 딱 들어서나요?
문유라 집사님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명령합니다 하면 갑자기 우악 막 슈퍼맨이 돼가지고 원더우먼이 돼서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될 수 있나요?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명령을 내리시는 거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여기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처음에 하나님께서 이 말을 하시기 전에 말씀하신 것이 있잖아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내가 똑같이 너와 함께 할 거니까 강하고 담대해. 그래도 덜덜덜 떨고 있으니까 내가 너에게 명령했잖아. 강하고 담대해. 내가 너와 함께 할 거야. 떠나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담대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게 명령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하면 우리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에요. 내 안에 찾아오는 두려움, 나로 하여금 하나님의 역사를 감당하지 못하게 하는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이겨내갈 수 있는 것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분 때문에 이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걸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걸 두려움 가운데서 계속 기억해낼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두려움을 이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두려운 마음은 들 수가 있어요. 아니, 사람인데 어떻게 눈에 보이고 귀에 들려지는데 두렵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압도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라고 해서 두렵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압도되지 않은 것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데는 수많은 문제들이 닥쳐 있어요. 그대로 술술 되어져 가면 좋지만 우리가 계속 보았던 것처럼 계속 산발랏과 도비야와 같은 걸림돌이 계속 생겨요. 교회 안에, 성도 안에, 나의 개인적인 문제에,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회사에, 직장에, 사업장에 내가 예상하지도 않았던 수많은 사업 문제들이 계속 여기저기 터져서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감당하는데 계속해서 두려움에 떨게 만드는 것이 사단의 계략입니다. 느헤미야가 계속 영원한 악역을 전담하는 산발랏과 도비야를 통해서 지금까지, 지금 7장이 다 돼가는데도 아직도 이 사람들이 살아서 괴롭히고 있잖아요. 이게 바로 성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가는, 이루어가는 삶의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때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것이에요. 그럼 우리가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느헤미야는 또 한 번의 위기를, 두려움을 이겨내게 되는 것입니다. 15절부터 19절까지는 또 다른 사건에 관한 이야기는 아니에요.
1절부터 14절 편지 사건 있었죠? 봉인되지 않은 열려있는 편지 사건에 대한 뒷이야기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 이야기를 넣었을까 곰곰이 생각해보면 느헤미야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 적은 지금 외부에 있었습니까? 내부에 있었습니까? 내부에 있었어요. 정탐꾼처럼 내부의 스파이처럼 정보를 팔아넘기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 아니에요. 보세요. 도비야가 18절, 19절 보세요. 도비야는 아라의 아들 스가냐의 사위가 되었고 다 혈연관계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19절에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며, 무슨 말이겠어요? 도비야가 한 말, 그 말이 사실일 수도 있다. 외부에 적이 있는데 다 안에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지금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그 일들에 안팎으로 끊임없이 도전을 가했다는 거예요. 얼마나 어려웠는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려움 가운데 놓이지 않으면 안 될 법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15절부터 19절까지를 통해서 다시 한번 상세히 이야기함으로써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벽이 어떻게 완성이 되죠? 며칠 만에 완성이 되었다고 하나요? 52일 만에. 대단한 거거든요. 사실 그 당시에 그 사막과 같은 땅에서 벽돌을 만들고 하는 것이 쉬웠겠어요? 그러니까 온 포로를 끌려가서 다시 귀환했던 사람들과 남아있던 사람들이 하나가 돼서 지금 애써서 겨우 52일, 한 달 한 중반쯤, 뭐 하순경쯤 해서 완성시켰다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역사가 일어나니까 그를 반대하던 산발랏과 도비야 일당들이 안달이 나는 거예요. 이러다가 진짜 큰일 나겠는데, 내가 염려했던 그 상황, 내가 누려왔던, 우리가 누려왔던 그 기득권을 다 빼앗기겠는데, 그러니까 안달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총동원령을 내리는 것이죠. 그 내부 안에 있는 여러 인척들을 다 끌어모아서 막 얘기합니다. 도비야는 나쁜 사람이 아니라 도비야는 선한 일도 참 많이 했어. 그러니까 그야말로도 신뢰성이 있어. 막 이런 말들까지 해가면서 느헤미야를 계속해서 공격해 온 거죠. 두렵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성벽을 52일 만에 완성시키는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10절부터 14절까지 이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누구를 향하여 가고 있냐면 10절부터 14절까지는 느헤미야를 향하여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됩니다. 그러나 15절부터 떡 넘어오면 19절, 특히나 16절과 19절 보게 되면 이 역사를 바라봤던 도비야와 산발랏의 일당들, 그의 일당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성벽이 완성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리고 19절에 그들이 도비야의 선행을 내 앞에 말하고 또 내 말도 그에게 전하매 도비야가 내게 편지하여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하였느니라 라는 말을 통해서, 그러나 그것이 효과가 없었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에게 가했던 그 두려움이 이제는 역사가 이루어짐을 말미암아 그 두려움이 이제 그 영원한 악역의 전담반들 산발랏과 도비야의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꽉 박히는 거예요. 아무리 방해를 해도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할 수 없다는 사실에 낙담을 하게 되는 것이죠. 두려워하며 낙담을 하며 쓰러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낙담이라는 표현이 뭐죠? 낙담이 뭐죠? 낙담. 담이 떨어졌다는 건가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이걸 좀 더 현실감 있게 표현한 부분이 있는데 그게 어느 부분이냐면 여호수아서 2장 9절, 이제 그 가나안을 정복하기 첫 번째 성이 어떤 성이었죠? 여리고 성이었잖아요. 그 여리고 성에 있던 그 여인, 이 이름 누구죠? 기생 라합이라는 여자의 입을 통해서 여리고 성에 주둔하고 있던 그 거대한 전사들의 마음, 그 가나안 땅에 살고 있던 그 사람들의 지금 마음이 어떠한지를 잘 표현해주는 표현이 있습니다. 2장 9절에 보게 되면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간담이 녹았다는 거예요. 이 간담이 녹아버렸대요. 아니, 죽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거대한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용사들이었습니다. 용사들이었는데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어오는 그 놀라운 역사들을 소식에 소식에 소식을 통해 들었어요. 그 소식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용사들의 마음이 간담이 녹아내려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11절에는 뭐라고 표현이 되어 있냐면 마음이 녹았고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에 정신을 잃은 거예요. 그냥 넉넉히 가서 그냥 소리만 지르면 정복할 수 있는 땅이 돼버린 것이죠. 우리 여리고성에서 그것을 보잖아요. 그냥 내에 돌다가 갑자기 소리 한번 지르니까 성이 무너져서 그 큰 성, 전투마차가 엇갈려 갈 수 있는 그 거대한 성이 한순간에 무너져서 싹 죽어버렸어요. 끝나버렸어요. 그렇게 정신을 잃은 상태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산발랏과 도비야 일당이 그렇게 된 거예요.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다라는 것이 바로 그겁니다.
느헤미야를 두렵게 하고 낙담해서 무너뜨리려고 했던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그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함께 이루어냄으로 말미암아 이제는 두렵게 하려고 했던 그 대적들이 그 역사를 보고 두려움 가운데 정신을 잃어 간다면 녹아버린 상태에 놓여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히지만 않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이루어 가는 것 같은데 누가 이루어 가실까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나는 그저 옆에서 하라는 것만 하면 돼. 옮겨. 그러면 옮기고 되고, 한 발짝 더 가. 그러면 한 발짝 더 가면 되는 거예요. 가서 하나님이 이루어 놓으신 것들을 차지하고 한 발짝 가서 그곳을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의 쓰임 받을 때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압도되지만 않으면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이것입니다. 두려움을 물리치라는 거예요. 내 안에서 올라오는 것. 이건 저를 향한 그러한 말씀이기도 해요. 저도 겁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할 때 항상 두려움이 앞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이게 압도되면 잠이 잘 안 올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셨던 그 말씀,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에게 명령했잖아. 두려워하지 마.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이 약속을 말씀을 갖고 하나님 저에게 명령하여 주십시오. 나로 하여금 두려워하지 말라고 명령하여 주십시오 라고 저는 기도하며 내 안에서 올라오는 두려움을 이겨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이루어갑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가는 그 역사를 이루어가는 우리 다오라 공동체입니다. 아픔을 딛고 새로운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놀라운 또 다른 공동체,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가는 그 일에는 결코 쉽지 않을 거예요. 수많은 것들이 우리 앞을 가로막고 넘어뜨리고 안 된다, 끝났다, 더 이상 없어, 가망이 없어, 소망이 없어 라고 하는 말이 나올 정도로 때로는 우리를 끊임없이 두렵게 하고 방해하고 막고 걸림돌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두려워 떨고 압도된다고 한다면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기억하셔야 될 건 두려움은 당연한 것이겠지만 두려움에 압도되지만 않으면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놀라운 역사, 나는 그저 옆에 동역자로 쓰임 받는 것뿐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신다는 것을 그 옆에서 보고 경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두려움에 떨어 압도되는 사람은 그걸 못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서 두려워 내 안에 오는 삶을 향해 일어나는 많은 두려움들이 나를 압도하지 못하도록 두려움을 물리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키보드 좀 켜주세요. 두려움 가운데 압도되는 것이 아니라 그 두려움을 물리치는 거예요. 어떻게 물리친다고 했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자꾸 잊어버리잖아요, 사실. 그죠? 문제 앞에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거 쉽지가 않더라고요. 문제가 탁 닥치면 하나님이 기억이 안 나요. 어제까지 역사하고 나를 이끌었던 그 하나님이 순간 머릿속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릴 때가 있어요. 아이고야, 이를 어쩐다니. 그 말이 먼저 나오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때가 가끔씩 있다는 겁니다. 두려움이 압도되는 순간이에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잠깐 정신을 차리고 그 모든 상황 가운데도 여전히 요동치 않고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냄으로 말미암아 그 두려움이 나를 완전히 휘감지 못하도록 이겨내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물리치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성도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렇게만 되면 비록 두려움은 아직 남아있을지 모르겠지만 나를 통해 그리고 다른 형제와 자매들을 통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옆에서 구경할 수 있어요. 볼 수 있어요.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또다시 나에게 아, 여전히 하나님은 이런 모든 열악한 환경 가운데서 여전히 역사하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또다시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압도되면 눈이 가려집니다. 여러분들 자동차 사고 날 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가끔 유튜브에 한 번씩 나오는데요. 저 멀리서 오면 피할 것도 같은데 피하지 못하고 사고를 당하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 블랙박스에 찍힌 것을 보면요. 왜 그럴까요? 두렵잖아요. 겁을 먹잖아요. 이 전전두엽에 있는 이성의 판단이 멈춰버려요. 놀래서 온몸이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어디로 해야 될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를 모르는 거예요. 잠깐의 두려움은 있을 수 있지만 거기에 확 사로잡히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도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도 잃어버립니다. 그러니까 못 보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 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내 안에서 올라오는 것, 여러 가지 방해거리들 하고자 하지만 잘 안 될 때도 있고 그냥 때로는 더 안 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좌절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소망이 없다, 희망이 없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냄으로 말미암아 두려움을 물리치실 수 있길 바랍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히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